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는 단원이 여러 가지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은 3차 방정식에 대해서 자, 한 가지를 이제 살펴볼 텐데요. 그 3차 방정식 중에서도 아주 되게 간단하게 생겼으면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3차 방정식이 하나 있습니다. 생김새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응용 문제가 나왔을 때는 자, 우리한테 생각을 많이 하게 해주는 자, 그런 문제인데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3차 방정식 중에 가장 기본적이라고 볼 수 있는 x의 세제곱은 1이라는 자, 이런 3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1을 왼쪽으로 이항을 시켜서 선생님이 자, 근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의 세제곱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완전히 여러분들 공식 아닙니까? 공식. 자, 뭐의 세제곱 빼기 뭐의 세제곱은 어떻게 합니까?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주시고요. 자, 앞에 거의 제곱에서 두 개를 곱해줍니다. x하고 1하고 곱하면 x가 되고요. 자, 뒤에 거 1 제곱하면 자, 1이 나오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자, x-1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첫 번째에 있는 이게 이제 방정식이니까요. 자, 우리가 이제 해를 구해보면은요. 자, x는 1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은 요거는 그 인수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근의 공식에 자, 한번 대입을 해보면은요. 어떻게 해줄 수 있느냐. 자, 여러분들 근의 공식 생각나시죠? 자, 2a분의니까 여기는 뭐 다 지금 ABC가 모두 1입니다. 지금 현재. 자, 그러면은 2a분의니까 2분의 자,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그리고 b제곱. 자, 1 마이너스 4ac. 자, ac 어떻게 됩니까? 1이죠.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 3이니까 자, 루트 3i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x의 세제곱은 1이라는 이런 3차 방정식은 실근 하나와 자, 그 다음에 허근 두 개를 갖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는요. 이 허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실근 1에 대해서는 자, 우리가 관심이 없고요. 자, 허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한번 보려고 하는데, 그 허근 중에 하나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은, 자, 오메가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오메가 어떻게 됩니까? 오메가는, 자, 요거 둘 중에 하나를 오메가라고 한다고 그랬으니까요. 요거를 따로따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2분의 1, 자, 마이너스 1 플러스, 자, 그리고 루트 3i가 되고요. 또 하나의 근이 있는데요. 자, 또 하나의 근을 봤더니, 자, 뭐라고 쓸 수 있느냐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자, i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습니까? 자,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예요. 허수 부분 앞에 있는 부호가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자, 뭐라고 했느냐면은 복소수를 공부를 할 때 켤레복소수라고 했겠죠? 켤레복소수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이 복소수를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자, 켤레 복소수인 이 그 복소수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할 수 있느냐? 자, 오메가에 자, 바를 붙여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메가 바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렇다면은, 자, 3차 방정식에 대한 x의 세제곱은 1이라는 이런 3차 방정식에 대한 분석을 여러분들 1차적인 분석을 끝냈습니다. 자, 1차적인 분석을 끝냈고요. 자, 그리고 그 하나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다고 해서, 자, 그 오메가에 대한 자, 내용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서 그 볼 수 있는 성질 여러분들 몇 가지가 있느냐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자, 그러면 그 세 가지가 지금 1, 2, 3번 준비되어 있죠. 자, 첫 번째서부터 살펴볼 텐데요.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자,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고요. 자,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그 x의 세제곱은 1이라는 3차 방정식은 아까 자, x-1 그리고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허근이 여기에서는 실근이 나오고요. 자, 이쪽에서 허근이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라고 했을 때, 저 2차 방정식의 근 중에 하나가 오메가인 거죠. 그죠? 하나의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허근이 나왔을 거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그 하나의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면은, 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됩니다. 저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그 근을 다시 대입하면 식이 성립해야 되니까 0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원래부터 식이 뭐였었냐면 원래의 식이 x 세제곱은 1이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그 원래의 식, 원래 3차 방정식에다가 내가 오메가를 대입했을 때도 그 식이 성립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오메가 세제곱은 1이라는 자, 이런 두 식이 성립을 합니다. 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성립한다는 거, 자, 확인하셨죠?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만약에 문제가 기본 레벨 문제가 나온다면요. 자, 이 두 가지만 가지고 다 여러분들한테 풀 수 있게끔 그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조금 수준이 높아지면, 자, 이야기가 살짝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자, 살짝 달라지는데요. 자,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느냐면, 자, 레벨이 조금 높아지면, 자, 요 두 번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내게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요 두 가지 내용은 이제 우리가 자, 살펴봤고요. 자, 아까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했습니다. 어떤 얘기를 했느냐면은, 만약에 그 허근이 있는데 허근 하나를 오메가라고 하면 또 하나의 근을 뭐라고 했느냐면, 그 켤레복소수라고 해서 오메가 바가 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요 식으로 여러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방정식의 하나의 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또 다른 하나의 근은 오메가 바가 된다는 말입니까? 자, 그렇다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 생각나십니까? 자, 두 근의 합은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되겠죠. 자, 그리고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자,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자, 뭐가 되느냐? a분의 c니까 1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거 두 개 더 확인할 수 있죠? 약간 응용되는 문제에서는 여러분들한테 물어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자, 기억을 여러분들이, 자, 해주셨으면 하고요. 근데 나는 뭐 기본 문제만 풀겠다 그러면은 성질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것만 기억해도 어지간한 거는 뭐 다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 분발할 거를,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성질을 보시면요. 자, 세 번째 성질을 보시면, 자, 오메가의 제곱은 오메가 바하고 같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분의 1하고 똑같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오메가의 제곱을 한번 해볼까요? 자, 오메가는 아까 뭐였습니까? 자, 오메가는, 자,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제곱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곱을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자, 4분의 4, 앞에 있는 걸 제곱하면 1이 되고요. 자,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플러스니까요. 자, 두 개 곱해서 두 배 하면은 마이너스 2 루트 3i, 그 다음에, 자, 플러스 루트 3의 제곱이니까 3이 되고 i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요거는 4분의, 요게 이제 뭐냐면은, 그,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이 돼서요. 자, 마이너스 2, 그 다음 요거와 같이 계산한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마이너스 1 루트 3 i가 됩니다. 자, 2로 약분하시면, 자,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i가 되죠? 오메가를 제곱을 했더니, 자, 뭐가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오메가 바가 돼버리고 말았죠? 자, 확실하게, 자, 이 식에 성립한다는 것을, 자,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와 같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선생님, 이 뒤에 있는 거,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엄청 쉽게 증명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두 근의 합, 오메가와 오메가 바의 합은 마이너스 1이라고 했고요. 자, 오메가와 오메가 바의 곱은, 자, 1이라고 했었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오메가 바는 양쪽을 오메가로 나누면, 자, 오메가분의 1이 되죠? 이렇게, 자, 증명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자, 문제를 한번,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배우셨던, 자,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자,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선생님이 그랬습니다. 기본적인 문제 같은 경우는, 자, 뭐만 알아도 문제를 싹 해결할 수 있다. 자, 두 가지만 알아도 해결할 수 있다. 그게 뭐냐면, 오메가 세제곱은 1이고요. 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들어갈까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겠습니다. 자, 오메가의 25제곱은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오메가의 세제곱에다가, 자, 몇 제곱을 합니까? 8제곱을 합니다. 자, 그러면 3, 8이 20, 3, 8이 24죠. 자, 그래도 하나가 남습니다. 자, 그럼 뭐가 돼요? 오메가가 됩니다. 자, 오메가 세제곱을 왜 이렇게 뭐 쉽게 살기로 만들려고 하느냐? 오메가 세제곱이 뭐기 때문에? 1이기 때문에.
곱하기 계수 1이라는 것은 자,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죠. 자, 1의 8제곱이 얼마입니까? 1이죠. 자, 이쪽 다 난리 나고, 자, 간단하게 이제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얘보다 오메가가 하나가 더 많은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럼 오메가 하나만 더 곱하면 뭐가 됩니까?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순서가 살짝 바뀌었다고 설마 못 알아보시는 건 아니죠? 자, 똑같습니다. 자, 정답은 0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번의 정답은 자, 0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내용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두 번째 내용을 보시면은요. 자, 두 번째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기본 유형 문제이기 때문에 자, 요 기본 그 성질만 가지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 플러스 오메가라고 했습니다. 1 플러스 오메가면은 여기서 찾을 수 있죠, 여러분들. 자, 오메가 제곱이 좀 넘어갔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얘들은 토탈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자, 쌤 들어갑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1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요. 자, 순서가 살짝 바뀌긴 했지만, 자, 1 플러스 오메가 제곱. 그러면은 이 오메가 오른쪽으로 보내버리면, 자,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약분 되고요. 자, 요걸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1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이 되죠. 자, 정답은 자, 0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보시면, 자, 오메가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메가 세제곱이 1이 되는 경우는 이제, 완전히 여러분 것이 있는데요. 자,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이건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는 건데, 여러분들 약간만 응용이 들어갑니다. 약간만 응용이 들어가니까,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설명도 간단하게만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여러분들이 응용해 생각해 보시면 되기 때문에. 자, 우선은 저거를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인수분해를 해보면은요. 자, 왼쪽으로 이항을 시키면 플러스 1은 0이 됩니다. 자, 그러면 x 플러스 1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x의 제곱, 자, x 플러스 1은 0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자, 하나의 실근이 나오고요. 자, 만약에 허근이 나온다면 허근은 이쪽에서 나올 겁니다. 자, 이쪽에서 나오고 이제 여러분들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자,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랬을 때 그 하나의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오메가가 이 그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근임에 틀림없기 때문에 오메가를 대입하면 자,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나오겠죠. 그리고 처음서부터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오메가가 이 방정식, 3차 방정식의 근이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에다가 오메가를 대입해도 이 식은 성립해야 된다는 거죠. 자, 방금 전에 여러분들 우리가 살펴봤던 x 세제곱은 1과 자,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는 플러스가 0이었는데요. 이번에는 마이너스가 0이 됩니다. 이런 차이점 때문에 성질 같은 경우가 자, 이런 변화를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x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라고 하면은 자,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토대로 해서 자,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도 여러분들 자, 보시면요.
자, 저 3차 방정식을 인수분해하게 되면은 그 허근이 나오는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1은 0이라고 했죠. 하나의 근을 오메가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근의 공식으로 직접 구해보시면 또 다른 하나의 근은 그거의 켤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플러스 1이 되죠. 아까하고 분명히 다르죠. 자, 그리고 두 근의 곱은 어떠냐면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a분의 c. 자, 그래서 1이 나오죠. 자, 그리고 요 차이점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제곱을 해서 자, 확인을 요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되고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1이 됩니다. 자, 이거는 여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 확인이 되죠. 양쪽 둘 다 마이너스니까 마마뿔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자, 오메가로 나눠주게 되면은 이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차이점. 자, 기억을 하시고. 자, 그러면은 이런 유형의 문제는 어떻게 출제가 되나요? 라고 했을 때, 자, 문제 들어갑니다. 자, 이 방정식이 나왔으니까요. 자, 이건 어떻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느냐. 오메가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요. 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세 개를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자, 세 개를 묶어보면 어떻게 되나요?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어지나요? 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0이라고 그랬죠? 폭탄 떨어지면서 날아가고요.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되느냐? 요 두 개 있죠, 요거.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시키면 딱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뭘까요? 1은 자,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가 돼서 뭐다? 요거는 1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결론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문제 풀어볼까요? 자, 또 한 문제를 보시면요. 자, 1 마이너스 오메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1 마이너스 오메가, 이거 순서만 바꾸면 되죠, 그죠? 그러면 이 오메가 제곱이 넘어가면, 자, 이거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고요. 자, 그러면 뭐 약분하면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1 플러스 오메가 제곱. 자, 1 플러스 오메가 제곱. 오, 그럼 오메가가 넘어가면 그냥 오메가가 됩니다. 약분 들어가죠. 자, 그러면은 1인데 앞에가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x의 세제곱은 1이라는 그 방정식의 여러분들 특징과 성질을 잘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신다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 같은 경우는 자, 그 둘의 차이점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다가 문제를 자, 풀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